에리트레아는 지구상에서 정말 독특한 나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방문하기 전에 이곳을 아프리카에서 가장 안전한 비밀스러운 나라 중 하나라고 하거나 심지어 아프리카의 북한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 땅에 발을 디디는 순간 이곳이 아프리카의 로마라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네, 제대로 들으셨습니다. 게다가 이 나라에는 독특한 문화적 관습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곳에서는 커피를 3잔 마시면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준다고 믿습니다. 또한 여성 인구가 남성보다 3배나 많아 외국인 남성이 방문할 때마다 따뜻한 환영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탱크 무덤 Tank Graveyard에 숨겨진 진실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에리트레아를 탐험해 봅시다. 에리트레아, 에리트레아. 공식 명칭은 에리트레아국 State of Eritrea이며 아프리카 동부에 위치한 아프리카의 뿔 Horn of Africa 지역에 속합니다. 이 지역에는 지부티, 디지부티, 에리트레아, 에리트레아, 에티오피아, 이티오피아, 그리고 소말리아, 소마리아가 포함됩니다. 에리트레아는 서쪽으로 수단, 수단, 남쪽으로 에티오피아, 이티오피아, 남동쪽으로 지부티, 디지부티와 접하고 있으며 동쪽과 북동쪽으로는 홍해, Red Sea와 맞닿아 있습니다. 특히 홍해에는 많은 섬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대표적으로 350개 이상의 섬으로 이루어진 달락제도, 달락 Archipelago는 아름다운 산호초로 유명합니다. 국토 면적은 약 11만 7,600제곱킬로미터, 45,406제곱마일로 이 지역의 다른 나라들과 비교하면 작은 편이지만 이곳의 삶은 매우 활기차고 역동적입니다. 흥미롭게도 에리트레아는 한 번도 공식적인 인구조사를 실시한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인구는 360만 명에서 670만 명 사이로 추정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공식 언어가 없는 국가가 약 70개 있는데 미국, 멕시코, 호주, 그리고 에리트레아도 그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공식 언어가 없다고 해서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들 국가에서는 각 지역의 모국어와 함께 몇 가지 공통 언어를 사용합니다. 에리트레아에서는 티그리냐어, 아랍어, 영어가 널리 사용됩니다. 에리트레아는 지구상에서 가장 더운 지역 중 하나로 연평균 기온이 3440도에 이르고 연중 300일 이상 햇볕이 내리쬐입니다. 그렇다면 상상해보세요. 쨍쨍한 햇빛 아래 해변에서 여유롭게 쉬거나 홍해의 맑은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더위를 날려버리는 기분을 분명 잊을 수 없는 멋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만약 더운 환경에 익숙하지 않다면 수도 아스마라를 방문해보세요. 아스마라는 에리트레아 고원지대에 위치한 도시로 해발 2325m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6번째로 높은 수도입니다. 비교하자면 아스마라는 뉴욕보다 무려 230배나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독특한 지형 덕분에 아스마라는 구름 속의 도시라 불리며 연중 시원한 기후를 유지합니다. 평균 기온은 16, 20도로 무더운 에리트레아에서 비교적 쾌적한 날씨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아스마라를 처음 방문한다면 며칠간 고도 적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고지대에서는 공기가 희박하기 때문에 저지대에서 온 사람들은 가벼운 고산병 증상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적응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착 후 첫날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장거리 이동 후에는 무리한 활동을 피하고 가벼운 식사를 하며 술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심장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경우 출발 전에 의사와 상담하고 필요한 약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간의 준비만 한다면 신선한 공기와 아스마라의 독특한 매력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스마라, 에리트레아의 수도는 아프리카의 로마 혹은 New Rome이라 불릴 만큼 이탈리아의 건축 양식이 뚜렷이 남아 있습니다. 1890년 이탈리아가 에리트레아를 점령한 후 무솔리니는 아스마라를 이상적인 이탈리아 도시로 만들기 위해 400개 이상의 이탈리아풍 건축물을 세웠습니다. 그 덕분에 아스마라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부분의 현대 도시들이 개발을 이유로 역사적인 건축물을 철거하는 것과 달리 아스마라의 역사적 중심지는 거의 원형 그대로 보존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건축물로는 카피톨 시네마, 카란 카사 델 파시오, 디카마르 빌라 등이 있으며 거리를 따라가다 보면 페라멘타나 파스티체리아 같은 원래의 이탈리아어 간판을 그대로 유지한 상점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스마라는 독특한 종교 건축물도 자랑합니다. 특히 아스마라 로마 가톨릭 대성당은 롬바르디아 로마네스크 양식의 종탑을 가지고 있어 마치 이탈리아의 오래된 교회를 연상케 합니다. 아스마라는 그 자체로 유산이 되어 전 세계 여행자들의 발길을 이끄는 특별한 도시입니다. 혹시 아스마라라는 이름의 의미를 알고 계신가요? 이름의 뜻은 여성들이 당연하게 하다입니다. 네, 제대로 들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가 궁금하다면 아래 댓글에 숫자 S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그 비밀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의 여성들은 정말로 그렇게 특별할까요? 이제 에리트레아 여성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에리트레아 여성들은 매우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고 있어 쉽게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들의 날카로운 눈매는 깊이 있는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날씬한 코, 부드러운 턱선, 높은 광대뼈, 그리고 밝은 미소가 조화를 이루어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곡선미가 살아있는 균형 잡힌 몸매 덕분에 많은 남성들에게 이상적인 모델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성을 단순히 외모로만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에리트레아 여성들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그들의 성품에 있습니다. 이들은 결혼 생활의 기쁨과 어려움을 현명하게 헤쳐나가며 사랑과 배려를 중요한 책임으로 여깁니다. 또한 성실하고 강한 의지를 지닌 이들은 가사일은 물론 사회적 역할까지 최선을 다해 수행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에리트레아 군대에서 여성의 비율이 약 30%에 이르며 일부는 고위직까지 오르는 등 적극적으로 군 복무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에리트레아의 여성 노동 참여율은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수도 아스마라에서는 여성의 수가 남성보다 약 3배 많다고 합니다. 즉, 길에서 만나는 10명 중 7명이 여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남성의 수가 부족하다 보니 여성들이 사회에서 다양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미국과 같은 나라에서는 여성들이 특정 분야에서 전문성을 쌓는 경우가 많지만 에리트레아에서는 부족한 남성 인구로 인해 여성들이 거의 모든 일을 담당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이곳 여성들은 남성이 더 많은 나라를 동경하기도 하고 함께 삶을 나눌 배우자를 찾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에리트레아를 방문한 외국인 남성들에게 이곳 여성들은 매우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줍니다. 이는 결혼 상대를 찾고 삶의 균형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지 결코 나쁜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라도 이들이 너무 친절하게 느껴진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나라 여성들에게 감명을 받으셨나요? 그들에 대해 더 알고 싶거나 그들의 마음을 얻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영상 아래 댓글로 숫자 4를 남겨주세요. 더 많은 정보를 댓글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탱크가 가득한 거대한 폐차장. 두바이나 일본에서는 롤스로이스, 벤틀리, 메르세데스 벤츠, BMW, 아우디, 렉서스 같은 고급 차량들이 버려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리트레아에도 비슷한 폐차장이 있지만 여기에 버려진 것은 고급 자동차가 아니라 탱크입니다. 네, 잘 들으셨습니다.
수도 아스마라에서 멀지 않은 곳에 탱크 무덤이라 불리는 거대한 폐차장이 존재합니다. 황량한 대지 위에는 500대 이상의 탱크, 장갑차, 그리고 기타 군사 장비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뜨거운 아프리카 태양 아래 이곳은 마치 기괴하면서도 인상적인 야외 박물관처럼 보입니다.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규모뿐만이 아닙니다. 이곳에 서 있으면 마치 거대한 쇳덩이들 사이에서 전쟁의 잔향을 느낄 수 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일부 탱크에는 아직도 국기나 군대 마크 또는 누군가가 남긴 송글씨가 새겨져 있어 마치 과거의 속삭임처럼 다가옵니다. 이곳에서는 소련제 T-55, BMP-1을 비롯한 다양한 전차들을 볼 수 있으며 한때 동아프리카 전장을 누볐던 군사 장비들이 여전히 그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수만 톤에 달하는 철덩이들이 쌓인 이곳은 군사 애호가들과 역사 연구가들에게 흥미로운 장소일 뿐만 아니라 전쟁의 참혹함을 되새기게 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깊은 의미를 담은 커피 문화, 에티오피아와 마찬가지로 에리트레아에서도 커피 문화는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친구, 가족, 이웃들이 함께 모여 교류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에리트레아의 전통적인 커피 의식은 세 번의 커피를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잔은 아웰, 에웰이라 불리며 이는 첫 번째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잔은 칼레이, 카레이, 즉 두 번째를 의미하고 세 번째 잔은 바라카, 바라카라고 하며 축복을 뜻합니다. 이처럼 각 잔마다 고유한 의미가 있으며 단순한 음료가 아닌 하나의 성스러운 경험이 됩니다. 아프리카의 북한, 에리트레아. 에리트레아는 종종 아프리카의 북한이라고 불립니다. 북한이 세계에서 가장 폐쇄적인 나라 중 하나인 것처럼 에리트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라에는 ATM이 거의 없으며 인터넷 사용 환경은 세계 최악 수준으로 인구의 1%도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에리트레아 국민들은 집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으며 외국인조차 수도 아스마라를 벗어나려면 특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아스마라에는 약 100만 명이 거주하며 이는 전체 인구의 10% 이상을 차지합니다. 군 복무는 무기한 지속되며 많은 사람들이 몇십 년 동안 군대에서 복무하거나 강제 노동을 해야 합니다. 일부는 30년 이상 복무하기도 하며 이는 사회적으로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언론 자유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에리트레아는 세계 언론 자유 지수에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모든 미디어가 정부의 통제를 받고 있습니다.
정부를 비판하는 기자들은 체포되거나 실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 또한 정부에 의해 철저히 통제됩니다. 사기업 운영이 거의 불가능하며 생산과 유통을 국가가 독점하고 있어 국민들은 정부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와 깨끗한 식수 공급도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이처럼 에리트레아는 아름다운 자연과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폐쇄적이고 힘든 삶이 펼쳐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에리트레아의 수도 아스마라에서는 매일 몇 시간씩 정전이 발생합니다. 또한 전체 인구의 약 58%만이 안전한 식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를 아프리카의 북한이라고 부르는 것에 동의하시나요? 그러나 이러한 제한적인 요소를 넘어 이곳을 직접 방문할 수 있다면 자연의 아름다움과 웅장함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에리트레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먼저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여행지 중 하나로 꼽히는 달락 군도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크고 작은 200개 이상의 섬이 있으며 다채로운 산호초와 희귀한 해양 생물을 포함한 풍부한 해양 생태계를 자랑합니다. 여행객들은 하루 약 50에서 70달러 정도의 비용으로 스쿠버 다이빙 투어에 참여해 홍해의 환상적인 수중 세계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깨끗한 섬에서 하룻밤 야영을 하며 평온한 분위기 속에서 밤하늘을 감상하는 특별한 경험도 가능합니다. 역사적 명소를 원한다면 홍해 연안에 위치한 마사와를 추천합니다. 이 도시는 산호석을 이용한 독특한 건축 양식이 특징이며 아랍, 오스만, 이탈리아 문화가 혼합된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사와 근처에 있는 티왈렛 해변은 맑은 바닷물과 황금빛 모래사장이 펼쳐져 있어 방문객들에게 완벽한 휴식처를 제공합니다. 이곳에서는 카약, 윈드서핑 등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으며 단순히 수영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해변에는 선베드 대여 및 간식 가판대 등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티왈렛 해변에서 바라보는 일몰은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붉게 물든 하늘과 바다가 어우러지는 장관을 감상하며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또한 모험을 즐기는 여행자라면 다나킬 저지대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더운 지역 중 하나로 평균 기온이 49도 섭씨 이상에 달할 정도로 극한의 환경을 자랑합니다. 다나킬 저지대에는 소금 호수, 다채로운 유황 퇴적물, 활화산 등 초현실적인 경관이 펼쳐져 있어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광 명소 외에도 에리트레아는 다양한 전통 축제로도 유명합니다. 매년 8월 수도 아스마라와 주요 도시에서는 에리트레아 국립축제가 열립니다.
이 축제는 에리트레아의 문화와 역사를 기념하는 중요한 행사로 국민들의 단결을 상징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예술 전시, 전통 의상 패션쇼, 야외 콘서트, 민속 춤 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됩니다. 특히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은 에리트레아 여성들의 원형 춤 공연은 관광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이 축제에서는 수공예품, 전통 장신구, 지역 특산물 등을 판매하는 전통시장도 열려 더욱 풍성한 즐길 거리를 제공합니다. 여성들에게 중요한 축제 중 하나인 아셴다 축제, 에이셴다 페스티벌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축제는 주로 8월 말이나 9월 초에 열리며 여성의 아름다움과 사랑, 공동체 연대를 기념하는 행사입니다. 특히 북부 고원 지역에서 인기가 많으며 여성과 남성 모두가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아셴다라는 이름은 축제 기간 동안 여성들이 입는 전통 의상에서 유래되었으며 이 의상은 밝은 색상과 우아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여성들은 화려한 복장을 갖추고 그룹을 지어 춤을 추며 거리와 마을을 누빕니다. 전통 악기와 북소리에 맞춰 노래하고 춤추는 모습은 생동감 넘치는 축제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에리트레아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이곳의 전통 요리를 맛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가장 대표적인 음식은 인제라입니다. 이것은 테프테프, 가루로 만든 발효된 스펀지 같은 flatbread로 다양한 반찬을 담는 천연 접시 역할도 합니다. 인제라 위에는 향신료가 가미된 스튜 요리인 체비시로, 티세비시로 또는 채소 요리가 올려져 나오며 손으로 찢어 반찬을 떠먹는 독특한 방식으로 식사를 합니다. 또한 아침 식사로 인기가 많은 풀 메담스, 파울 메담스도 추천합니다. 삶은 잠두콩을 올리브 오일, 양파, 토마토, 레몬과 함께 조리한 요리로 신선한 빵이나 인제라와 곁들여 먹으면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만약 해산물을 좋아한다면 마사와 해안 지역에서 신선한 생선을 맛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현지 향신료로 양념한 생선을 숯불에 구워내는 이 요리는 자연스러운 단맛과 풍미를 그대로 살린 것이 특징입니다. 에리트레아의 독특한 커피 문화를 빼놓을 수 없죠. 전통적인 의식으로 여겨지는 이곳의 커피는 테이블에서 직접 볶고 끓이며 태워지는 유향의 향기가 함께 어우러집니다. 커피를 즐길 때 단순히 그 깊은 풍미를 맛보는 것뿐만 아니라 현지인들과 이야기하며 편안한 교감을 나누는 특별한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여행자들과 정착한 사람들의 의견에 따르면 에리트레아의 생활비는 다른 아프리카 국가나 서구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가장 먼저 주거비부터 살펴보면 에리트레아의 집값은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수도 아스마라에서는 도심에 위치한 작은 원룸 아파트의 월세가 대략 100에서 150달러 정도이며 교외로 나가면 월세가 50에서 80달러까지 내려갑니다. 가족 단위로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면 3bedroom 아파트의 월세는 보통 200에서 300달러 정도입니다. 이러한 아파트는 기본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지만 추가적인 편의시설이 필요하면 가격이 조금 오를 수도 있습니다. 식비 또한 매우 저렴하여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현지 식당에서 외식할 경우 한 끼 식사는 보통 2에서 3달러 정도이며 집에서 직접 요리할 경우 월 평균 식비는 약 50에서 70달러 정도로 식사량과 습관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쌀 450g은 약 45센트, 닭고기는 1달러 35센트, 토마토나 양파 같은 신선한 채소는 20에서 45센트 수준입니다. 중급 레스토랑에서 두 사람이 식사할 경우 한 끼에 1,015달러 정도가 듭니다. 이 가격에는 주요 요리, 음료, 때때로 디저트까지 포함됩니다. 월간 공과금 또한 상당히 낮습니다. 작은 가정의 경우 전기와 수도 요금은 약 1,015달러 수준입니다. 다만 인터넷 비용은 상대적으로 비싼 편인데 인프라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월 2,030달러 정도 합니다. 인터넷 속도는 선진국만큼 빠르지는 않지만 이메일 확인이나 SNS 이용 등 기본적인 용도로는 충분합니다. 휴대폰을 사용할 경우 기본 요금제는 월 5에서 10달러 정도로 데이터와 통화가 포함됩니다. 교통비 또한 매우 저렴합니다. 에리트레아에서는 주로 버스와 택시를 이용하는데 버스 요금은 단 20센트로 매우 저렴하여 자주 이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택시는 도시 내에서 짧은 거리를 이동할 경우 12달러 정도이며 버스를 주로 이용하고 가끔 택시를 타는 경우 월 교통비는 약 1,020달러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비는 이동 비용을 절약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매우 경제적입니다. 기본적인 생활비 외에도 오락이나 쇼핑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아스마라에서 영화 한 편을 관람하는 비용은 약 3달러이며 한 달에 10에서 20달러 정도를 개인적인 즐길 거리나 취미 활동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의류나 생활용품은 미국보다 훨씬 저렴하여 대부분 몇 달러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비용을 종합해보면 에리트레아에서의 한 달 생활비는 약 200에서 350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이 금액에는 월세, 식비, 공과금, 교통비, 그리고 기타 생활비까지 포함됩니다. 미국에서의 생활비가 에리트레아보다 5배에서 10배 정도 비싸다는 점을 고려하면 에리트레아는 단순하고 경제적인 삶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비를 고려했을 때 여러분은 에리트레아를 방문하거나 정착하고 싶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숫자 1을, 아니라면 숫자 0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 나라에 정말 관심이 있고 방문을 희망하신다면 숫자 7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비자, 허가증, 그리고 에리트레아로 가는데 필요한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에리트레아의 아름다운 땅을 함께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세계의 경이로움을 발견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